안녕하세요. 출근하기에도 살짝 늦은 시간에 저 살구나무와 요 창틀 선반 다육이들 한 샷에 담을 수 있는 날도 며칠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, 이러다가도 바람 한번 크게 일렁이면 꽃잎은 후두두둑 떨어지잖아요. 아침에 새가 찾아와서 또 꿀을 열심히 따먹는 거를 저는 관찰했답니다. 만나서 인사했다고 하면 좀 과장이고요. 저 혼자서 도란도란 했네요. 반갑다고. 살구꽃 바라보는 요 창틀 선반 어제 심야에 보여드렸는데, 또 낮에는 아직 해가 뜨기 전, 왜 해가 아직도 안 뜨죠? 아, 하늘이 흐리네요. 해가 뜨기 전 창틀 선반 다육이 아직은 빛감을 좀 물고 있고요. 이러다가 5, 6월 되면 빛감이 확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직 그 시간을 가보지 않았지만 지금 이 상단 아이들은 빛감을 좀 물고 있습니다. 살구꽃 후두두둑 떨어져 기억에서 혹시 사라지기 전에 짧은 영상으로 남겨놔 봅니다. 여러분도 저만큼 아쉬울까요? 새소리도 잠깐. 오늘도 찾아와줘서 목소리 너무 작게 하는데, 오늘도 행복하고 또 많이 웃으시는 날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